용역업체가 뭡니까? 용역업체가. 용역업체가 뭡니까? 용역업체가. 용역업체가 뭡니까? 용역업체가.
선서. 그 용역사.
용역사의
이 용역회사가.
김희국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십시오.
여러분들 설계회사하고 엔지니어링 회사들을 보고 용역업체라는 표현은 적절하지 않습니다. 육십 년 내내 용역이라는 단어를 썼고 용역이라는 단어를 사전을 찾으면 심부름센터라고 나옵니다. 그 모욕적인 발언을 못하도록 사 년 전에 제가 건설산업법을 바꿔서 용역이라는 말은 우리말로 적절한 방법을 찾을 길이 없어 엔지니어링 업체라고 바꿨습니다. 앞으로 용역이라는 말을 가급적 안 써주시기를 바랍니다. 전근대적이고 업체들을 비하하는 아주 저속한 표현이니까 용역이라는 말 사용을 절대 금지해 주시고 설계업체라고 해 주십시오. 아니면 타당성 조사업체라고 하시든지 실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심부름센터로 비하하는 거는 있을 수 없는 겁니다. 그거는 공무원도 마찬가지고 국토부, 교통부도 마찬가지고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. 용역업체가 뭡니까? 용역업체가. 설계업체나 타당성 조사업체로 하십시오. 왜냐하면은 계약 내용이 타당성 조사 계약을 한 거 아닙니까? 두 번째로, 두 번째로 건설산업법의 업자라는 용어를 사업자로 바꿨습니다. 여객운송사업자, 항공운송사업자, 건설사업자지 업자라는 말과 용역이란 말은 국토이고 국토부가 다시는 사용하지 않기를 요청합니다.
예, 그 김, 김희국 의원님의 어, 의사진행 발언을 들었습니다. 김희국 의원님께서 진작 말씀해 주셨으면 다 그렇게 했을 텐데요. 그 지금 뭐 저도 국토위에 와서 보니까 국토부에서 용역 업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. 이, 이 점은 우리 김희국 의원님의 예, 말씀대로 어, 순화하거나 더 좋은 표현 이, 이런 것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우리 저 위원님들께서 동의해 주시면 지금부터는 그 표현을 자제하시고 제안해 주신 어, 엔지니어링 업체, 설계 업체 에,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